연중 제이십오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신학원 원장 조성문 마르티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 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침상 밑에 놓지 않는다. 등경 위에 놓아 들어오는 이들이 빛을 보게 한다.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져 훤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잘 헤아려라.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침상 밑에 놓지 않는다. 오히려 등경 위에 놓아 들어오는 이들이 빛을 보게 한다. 등불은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방 안에 불을 켜면 사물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비로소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등불은 자신의 빛을 다른 이들에게 나눠주는 존재이며 자기 자신을 감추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감추어진 등불이란 등불로서의 사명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등불을 그릇으로 덮거나 침상 밑에 놓는 행위는 등불로 하여금 더 이상 등불이지 아니하게 만들어버리는 행위와도 같다 할 것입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하느님의 말씀은 이러한 등불과도 같습니다. 우리 삶을 밝혀주는 빛인 것이며 우리 내면에 감추어진 것들, 예컨대 불안과 욕심, 두려움과 상처 등과 같은 그러한 모든 것들을 드러내는 힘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말씀의 빛이 우리의 마음속 어두운 구석까지 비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을 마주하고 기꺼이 그 빛 아래 자신을 드러낼 때 우리는 정화되고 치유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두움은 스스로 사라지는 것이 아닌 빛이 들어올 때에야 비로소 사라지는 법입니다.
신앙생활은 외면의 모습보다 내면의 자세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거창한 신앙행위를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속이 욕망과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등불을 그릇 아래 덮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스스로 하느님의 말씀의 빛을 받아들이고 있는지에 대해 늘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것을 멀리하거나 꺼려한다면 이는 그 빛이 내 안의 어두움을 들추어낼까봐 외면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하느님의 말씀의 빛으로 스스로를 정화함으로써 바른 신앙인으로 거듭날 때 우리는 등경 위에 놓인 등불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그러한 신앙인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스스로 침상 밑에 감춰두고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과 다를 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인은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삶 안에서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제대로 살아낼 때 우리는 그러할수록 하느님의 은총을 더 깊이 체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씀을 흘려듣고 변화하려 하지 않는 사람은 어느 순간 신앙의 감각마저 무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며, 신앙생활을 대충 하면 대충 할수록 껍데기뿐인 신자가 되는 것이고, 반대로 신앙생활을 성실히 하면 할수록 더 풍성해지고 윤택해지는 것입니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의 청자 여러분, 우리는 모두 세상의 빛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빛을 따라 우리도 빛을 받아들이고 더불어 그 빛을 세상에 비추어야 하는 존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단순히 지식이나 이론으로만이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함으로써 진정한 빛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일상 속에서 묵상하고 그 말씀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살아가고자 노력할 때 우리는 등경 위에 놓인 등불처럼 다른 이들을 비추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 빛을 보고 누군가는 희망을 얻고 위로를 받으며 다시 신앙의 길을 걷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빛은 결코 혼자서 빛나는 법이 없습니다. 늘 누군가를 비추고 따뜻하게 하고 길을 안내합니다. 우리 모두 말씀의 빛을 기꺼이 받아들여 우리 삶을 더 환하게 밝혀나가며 주님께서 바라시는 진실한 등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을 성실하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